찰리 멍거는 포커스 투자라는 방식을 제시하며 수백 개 종목에 분산 투자하기보다 소수 정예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전략을 선호합니다. 그는 전문가가 분산 투자를 한다면 미친 짓이라며 오직 확신이 있는 기회에만 크게 투자하는 것을 성공의 핵심으로 보았습니다. 그의 투자 철학은 능력 범위를 정확히 알고 그 안에서만 투자하라는 것으로 요약됩니다. 이와 관련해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앎이다라는 공자의 말을 자주 인용하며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산업이나 기술, 지나치게 복잡한 금융상품은 아예 투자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찰리 멍거의 투자 4단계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이 정리됩니다. 첫째, 능력 범위 안의 기업만 선택하며 둘째로는 기업의 정성적, 정량적 데이터를 분석하고 경영진의 태도와 주주 친화성을 평가합니다. 셋째는 경쟁 우위가 있는지 확인하며 그 경쟁 우위가 경쟁적 파괴에도 지속될 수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넷째는 내재 가치보다 낮은 가격에 매수하는 가치 대비 가격 중심의 투자 전략을 구사합니다. 이러한 철학은 워렌 버핏의 사고방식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버핏은 좋은 기업을 적정한 가격에 사는 것이 적당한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사는 것보다 낫다는 멍거의 말을 실제 투자에 반영하며 특히 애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코카콜라와 같은 소수의 뛰어난 기업에 집중 투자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2021년 기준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의 73%가 4개 종목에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이 그 전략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찰리 멍거는 투자에 있어 기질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성급하고 조급한 성향을 지니고 있으며 그로 인해 손해를 본다고 지적합니다. 그에 따르면 성공적인 투자는 끊임없는 학습과 기회가 왔을 때 결단력이 필요한 고도의 자기 통제 게임입니다. 그는 시장에서의 성공은 IQ보다는 사고방식과 감정 통제, 그리고 독서와 같은 꾸준한 배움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멍거는 지적 겸손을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잘 모릅니다 라고 말할 줄 아는 능력은 투자자에게 필수 자질이며 애플, 구글, 알리바바와 같은 기술주에 대해서도 스스로의 무지를 인정하며 쉽게 판단을 내리지 않습니다. 그는 거시경제 예측은 불가능하다고 단언하며 기업 분석이야말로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주장합니다. 그의 투자 원칙은 단순한 전략이 아닌 철저한 철학과 행동 원칙입니다. 그는 이를 10가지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다음과 같은 요소를 제시합니다.
리스크 인식, 독립적 사고, 준비와 독서, 지적 겸손, 분석적 엄격함, 자산 배분, 인내, 결단력, 변화 수용, 집중. 이 원칙은 단순히 종목을 고르는 기준을 넘어서 삶과 인생을 운영하는 지혜로 확장됩니다. 특히 다른 사람이 더 빨리 부자가 되어도 부러워하지 말라는 조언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2000년 닷컴 버블 당시 기술주 열풍에 휩쓸린 많은 투자자들이 파멸을 맞은 반면 멍거와 버핏은 가치를 기반으로 한 투자로 결국 승리를 거머쥡니다. 그는 급등하는 다른 사람의 포트폴리오를 부러워하기보다 자신의 분석과 기질을 믿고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라 강조합니다. 결론적으로 찰리 멍거는 주식 투자에 마법 같은 비법은 없다고 잘라 말합니다. 오직 올바른 사고법, 적절한 기질, 치열한 학습, 그리고 행동의 절제가 투자 성공을 이끕니다. 수십 년간 워렌 버핏과 함께한 그의 삶과 철학은 단순한 투자 기법을 넘어 삶을 살아가는 지혜로 승화됩니다. 모든 투자자들이 그가 제시한 원칙을 삶에 적용한다면 더 늦기 전에 더 현명한 부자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